안녕하세요. 종합게임 스트리머 현튜브입니다. 저는 현재 카이시넬 서버 마족살성을 키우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삼십오 고정을 한 지 십육 일 만에 십부장 악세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시는 초보분들이나 복귀하시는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플레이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저는 십삼 년 만에 복귀한 유저이기 때문에 아이온을 전부 잊어버린 완전 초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장비 세팅이겠죠. 삼십오 고정을 하시려면 장비 세팅은 필수입니다. 삼십오가 되기 전에 키나버리를 하셔서 장비를 꼭 맞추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저의 장비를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십육 일 만에 십부장 악세를 완료를 했고요. 악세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렇고요. 근데 이제 그 고정을 시작하기 전에 악세는 정말 아무것도 없던 불신 악세 정도만 있었던 상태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신 악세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크로메데 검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크로메데 은장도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일단 이제 은주화 무기를 새롭게 맞춰서 은주화 무기로 이제 중간에 갈아탄 상태이고요. 은주화 무기를 왜 맞췄냐면은 은주화 무기의 공격 속도가 이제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크로메데 은장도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가 늘어나지만 공격 속도가 이제 없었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좀 타격을 하는데 약간 힘, 힘이 많이 들었었고요. 자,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는 현재는 이제 또 키나버리를 좀 해서 은주화 아이템으로 중간에 바꿔서 일단 은주화 아이템으로 했었고요. 자, 신발은 하지만 은주 아이템이 아닙니다. 신발은 은주화 아이템에 이동 속도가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고대인의 가죽 신발이라고 굉장히 싼, 어, 한 삼십, 삼십만대 키나로 살 수 있었던 신발을 착용하고 있고요. 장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은주화템이 아니에요. 장갑은 또 이 공격 속도가 달인 세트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좀 키나버리를 해서 요거는 좀 맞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세팅은 현재 이런 식으로 나중에 맞춰서 지금 출발을 했고요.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현재 장비는 이렇지만은 시작은 전부 불신템으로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첫 시작은 크로메데 검과 크로메데 은장도 그리고 불신 방어구를 전부 착용하고 있었고 장신구도 불신 장신구를 착용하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처음 시작을 했더니 너무 이제 그 처음에 장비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었어요. 굉장히 힘들게 처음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렇게 시작을 하지 마시고 키나를 벌어서, 키나 버는 거는 굉장히 좀 쉬운 편에 속해요. 사냥을 좀 열심히 하다 보면은 키나벌이는 뭐 자동스럽게 좀 돈이 많이 벌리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이제 삼십오 고정을 하기보다는 항상 장비를 먼저 세팅을 하고, 장-, 이 장비 맞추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정말 짧게 걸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장비를 먼저 맞추시고 이제 삼십오 고정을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현재 살성을 키우고 있어서 이제 살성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은주화 무기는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꼭 맞추고 가셔야 돼요. 은주화 무기는 전부 공속이 붙어 있습니다. 크로메데 시리즈는 공속이 안 붙어 있죠. 삼십오 고정을 하는데 이 공격 속도는 굉장히 꼭 필요한 필수입니다. 그래서 은주화 무기를 꼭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양손으로 들 수 있는 무기는 또 합성이 가능하다고 하죠. 뭐 크로메데 위에 이 공격 속도를 합성하는 그런 형태로 많이 또 플레이한다고 해요. 뭐 저는 정확히 이제 뭐 초보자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제 그렇게들 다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맞추시고요. 방어구도 일단 제가 왜 저 신발 같은 경우는 안 맞추고 그랬냐면은 장갑하고 보시면은 신발에 이동 속도가 안 붙어 있고요. 그리고 장갑에도 공격, 공격 속도가 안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약간 참고해서 달인 셋으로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언제든 오십시오.
자, 이제 장비 세팅은 이렇게 일단 끝났다면은 두 번째는 이 삼십오 고정의 포인트죠. 어떻게 해서 삼십오를 어비스 포인트를 많이 모았느냐라는 거, 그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삼십오 고정을 하시려면은 주, 이 중요한 게 첫 번째는 키나예요. 키나를, 어, 하루에 대략적으로 오십만에서 백만 키나 정도는 이제 피브이피를 하면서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키나를 벌면서 이 삼십오 고정을 꼭 하셔야 돼요. 키나 없이는 삼십오 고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장비도 당연히 있어야 되겠지만은 키나벌이와 그 삼십오 고정을 겸, 겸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약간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저는 키나벌이를 어디서 했냐면은 상부에 보면은 여기 열두 시 쪽에 보면은 용족이 있어요. 여기 이쪽이죠. 이쪽에 보면은 용족이 있고요. 어, 용족이 굉장히 나옵니다. 여기는 천족 마족이 이제 같이 뭐 이렇게 싸우기도 하는데 이게 좀 한적해요. 삼십삼짜리 용족이 나오는데요. 몬스터들이 굉장히 뭐 유일도 잘 주고 경험치도 많이 오르고 용족 아이템들이 굉장히 뭐 비싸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하는 아이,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여기서 키나를 벌어서 이제 장비도 맞추고 이제 사냥하는 이런 피브이피 필요한 아이템들을 굉장히 맞춰서 플레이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사냥터는 이 드카시스 요새, 드카시스 요새 이쪽에, 이쪽이 왼쪽이랑 그리고 오른쪽 요쪽에 용족들을 또 잡고 또 키나를 벌었습니다. 굉장히 여기서 이제 키나벌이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 이제 장비를 거의 다 맞췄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재료들도 다 거기서 용족 아이템으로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불신 무기파리, 그쪽으로도 약간 가가지고 플레이를 했었고요. 불신 이렇게 검색을 해서 불신 무기파리 이런 데 가서 키나를 벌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오 고정을 하시려면은 키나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키나를 꼭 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장비와 장비와 키나가 준비됐고 키나로 이런 아이템들이 준비가 되었다면은 인테르티카를 가야 되겠죠. 삼십오 고정에서 중요한 건 인테르티카. 어디서 이제 사냥을 해야 될 거냐라는 건데, 인테르티카에는 포인트가 좀 여러 군데 있는데요. 삼십오 고정을 시작할 때 천족분들이 굉장히 많이 마족을 고정을 하는 분들을 많이 잡기도 하기 때문에 삼십오 대 어디서 플레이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게임 시작했기 때문에 천족 땅을 이제 들어갔을 때 정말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고 뭐 산타기, 뭐 키스크 박는 거 이런 거 하나도 모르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꼭 마-, 있을 거예요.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다들 게임을 아는 건 아니니까 저처럼 복귀도 하거나 굉장히 또 오랜 시간에 뭐 심심해서 해보시거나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 꼭 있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마족 같은 경우에 천족, 천족에 어디에서 이제 플레이를 해볼 거냐 보시면 이제 저는 맨 처음에 갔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는 맨 처음에 이쪽을 갔었고요. 썩은 고목들판 이쪽에 삼십오 고정을 하기에 굉장히 좀 좋은 오토밭이었습니다. 그리고 인테르타 결계탑 이 앞마당 이쪽도 굉장히 이제 좋은 이제 위치였고요. 그래서 키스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냥 구석에 박으시면은 이 산을 굳이 키스크를 꼭 안 타도 돼요. 키스크를 이제 하려고 이런 데에 굳이 안 올라와도 됩니다. 키스크는 그냥 아무데나 구석에다 박아도 웬만해서는 잘 깨지지는 않더라고요. 너무 대놓고 박는 그런 위치만 아니면은. 그래서 맨 처음에 삼십오 고정일 때는 요쪽으로, 그리고 요쪽으로, 또는 요쪽으로, 요쪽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이쪽이 끝났다면 인테르트 결계탑하고 썩은 고목들판 요쪽이 포인트가 괜찮죠. 삼십오 고정 포인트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포인트가 괜찮은 곳이 잿빛 안개구름 요쪽이랑 요쪽, 요쪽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포인트 삼십오 고정의 포인트가 괜찮은 건 요쪽 파세르타 마을 왼쪽 편에 요쪽도 굉장히 오토밭이, 어, 굉장히 먹을 만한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으로 가면 뉴탄의 진흙계곡 쪽, 요쪽에 보면은 요런 식으로 요쪽 부근 쪽이 왔다 갔다 해주면 또 많이 또 오토바이 굉장히 맛있는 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파테마 페어. 근데 이쪽이 오른쪽 위쪽으로 쭉 가면 스테논 해안도 있고 파테나 페어도 있는데 이쪽이죠. 이쪽들이 이제 보면은 저는 이제 삼십칠 렙이 됐는데, 이게 삼십, 삼십칠 렙이 됐냐면은 삼십오 고정을 하다가 렙다를 하는 걸 몰랐어요. 렙다를 하는 걸 몰라, 몰라서 이 렙다를 안 하고 있다가 불심 올파리 할 때 실수로 이제 업이 되고, 또 삼십칠 때도 실수로 업이 되고 하다 보니까 삼십칠이 돼서 결국에는 삼십칠 고정을 했는데, 저처럼 삼십육 고정이나 삼십칠 고정 분들에게는 요 오른쪽 라인이 좀 괜찮습니다. 오른쪽에서 요쪽까지. 요쪽까지 좀 많이 괜찮아요. 이쪽 저는 이 삼십칠이 되고 나서는 메테우스 장원 동부랑 스테논 해안, 그리고 타르타논 농장, 파테마 페어 이쪽으로 많이 돌았어요. 여기가 사십 정도의 캐릭터들이 굉장히 좀 활발하게 오토를 많이 돌리고 있는 것이어서 이쪽에서 어, 재미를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방향 쪽으로 삼십오 고정 또는 삼십칠 고정을 다니시면 한 시간 내에 뭐 만 포인트 이상 충분히 먹으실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장비 세팅과 요 포인트만 알면, 어, 충분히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인테르티카를 계속 돌다 보면은 오토를 많이 잡다 보면 뭐에 걸리냐면은 저주에 걸립니다. 저주에 걸리면은 이제 위치, 천적형들한테 이제 나의 위치가 이제 실시간으로 미니맵에 나오기 때문에 천적형들이 바로 와서 이제 저를 죽여버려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떤 걸 했냐면은 둘 중에 이제 하나죠. 어포를 더 모으러 이제 경비작을 하느냐 아니면은 키나버리를 하느냐 요거인데, 저는 일단 두 가지를 같이 했습니다. 보면은 어비스에서 하부에서 보면은 이제 만약에 천적형들이 먹은 이제 요새가 있다면은 요새가 있다면 이제 거기 주위로 주위로 이렇게 경비작을 하던지, 아니면 여기 중간에 보면은 이제 또 경비 초소가 있어요. 요 두 군데 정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경비작을 하면 경비작도 굉장히 포인트를 많이 줘요. 오토를 잡으면 한 백 점 주는데 경비들이 한 육십 몇 점을 줍니다. 칠십 몇 점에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먹으면 굉장히 좋고요. 특히 삼 급, 사 급일 때 굉장히 포인트를 경비작이 훨씬 많이 준다는 걸 이제 아시면 되고요. 근데 경비작을 할 때 보면은 천적형들이 굉장히 뭐 많이 죽이러 오기 때문에 어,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몬스터를 잡으면서 키나버리 하면서 또 많이 했거든요. 키나버리는 또 상부에 있는 요쪽 지역, 그리고 요쪽 지역, 그러니까 요쪽 지역에서 좀 많이 했습니다. 삼십삼일 경우에는 뭐 저기 위에서 하셔도 됩니다. 삼십삼일 경우에는 요 위에 요 라인에서 용족을 잡으면서, 그 용족을 잡으면은 한 십일 포인트 어포 정도 주거든요. 이것도 꾸준히 키나 벌면서 하면은 뭐 이, 삼천 포인트, 몇천 포인트 또 어포가 잘 모이기 때문에 키나도 벌면서 또 경비작도 하면서 어포를 또 꾸준히 쌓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이제 본인의 플레이에 약간 노하우를 입힌다면은 저처럼 빠른 시간 내에 초보자분들도 십부장 악세를 풀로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플레이했던 키나버리와 그리고 장비 세팅, 그리고 십부장 악세 풀 악세를 맞추기까지의 약간의 그 루트 같은 거를 오늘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어, 아이온이 워낙 이제 오래된 게임이라서 고수분들이 많겠지만 저처럼 아예 모르고 시작하시는 분들 꼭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의 노하우를 약간 공유하는 그런 영상을 오늘 올려드립니다. 정보가 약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